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큐티아이를 같이 하게 될 명세희 선생님이에요. 반가워요. 친구들, 벌써 목요일이 되었어요. 잘 지내고 있나요? 그러면 우리 오늘도 큐티아이 기도로 시작해보아요. 기도손, 기도눈 하고 선생님의 기도를 따라해주세요. 하나님, 목요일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큐티아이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큐티아이에는 어떤 내용이 있을지 성경 말씀부터 읽으러 가볼까요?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볼 성경 구절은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선생님을 따라서 함께 읽어보아요. 여호와는 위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 그분의 거룩한 산 위에서 찬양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그 성은 터가 높고 아름다우며 온 세상에 기쁨이 됩니다. 시온산은 북방의 가장 높은 산과 같습니다. 그곳은 위대한 왕이 계신 성입니다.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아멘.
잘 읽어보았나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보면 여호와는 위대하셔서 가장 높은 산 같다고 말하고 있네요. 가장 높은 산 같은 여호와가 우리의 왕이시랍니다. 종이컵을 쌓아 올려보고 하나님은 크신 분이에요 하며 소리를 외쳐본 친구들은 옆으로 넘어와 볼까요? 오래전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함께 모여서 찬양했어요. 우리 바로 성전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죠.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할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을 함께 모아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그 사람들과 함께 해주셨어요. 그렇게 하나님도 기쁘고 성전에 있는 사람들도 기쁘며 함께 한 마음으로 합심했던 거예요. 우리들은 그럴 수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들도 그럴 수 있어요. 누구와 그러면 될까요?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 가족들, 선생님들. 우리 이렇게 적은 수, 많은 수 상관없이 주변 사람들과 함께 모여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친구들은 가족들과, 친구들과, 사람들과 예배할 때 기쁨을 느끼나요? 우리 그 기쁨을 생각하면서 말풍선 안에다가 하나님을 어떤 말로 찬양하고 싶을지 써볼까요? 다 써보았나요, 친구들? 선생님도 함께 써보았는데요. 선생님이 쓴 것을 친구들에게 말해줄게요. 선생님은 첫 번째 빨간 색깔 박스에는 매일 축복해요 라고 썼어요. 여기 보면 이 아이는 찬양을 부르고 있는 것 같아서 축복하는 마음으로 찬양할 것 같아서 축복해요 라고 썼어요. 그 옆을 넘어가 보면 어떤 한 가족이 나와요. 선생님은 이 가족을 보고 언제나 주님이 주신 내 가족을 사랑해요 라고 썼어요. 우리, 우리 가족은 누가 맺어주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 가족을 맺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이 파란색 박스 안에는 내 삶을 주신 주님 감사해요 라고 썼어요. 우리 삶은 누가 주신 걸까요? 바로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삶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마지막 상자에는 뭐라고 썼을까요? 밤이 되어 하루 마무리 기도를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주님과 함께한 하루에 기쁨이 넘쳐요 라고 썼어요. 친구들도 주님과 함께한 하루가 슬픔이 아닌 기쁨으로 가득하길 바래요. 친구들은 어떤 말을 썼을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함께 써보고 그 말들을 쏙쏙 기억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 보아요. 친구들, 오늘 큐티아이는 여기까지예요. 기도로 마무리해 볼게요. 기도가 준비된 친구들은 선생님의 기도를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 함께 찬양할 가족과 친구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오직 하나님을 위해 찬양할게요. 제 입에 늘 찬양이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함께 해주어 고마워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